안녕하세요. 오늘은 복을 부르는 풍수 두 번째 시간으로 지난번에 이어 집안에 두면 안 좋은 기운을, 즉 복이 아니라 흉을 불러들이는 물건들을 제일 강의에서 미처 못 살핀 부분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삶, 건강한 가족의 행복은 풍수지리와 반드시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네 생활에 풍수지리학 이론을 접목해서 활용하는 것을 생활풍수라 하는 것입니다. 집이란 사회활동에서 소진한 기, 즉 에너지를 충전하는 곳입니다. 집안의 가구, 소품 등을 각자 맞는 방이 좋은 제자리에 배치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를 양택가상학이라 하는 것입니다. 좋은 집터를 고르는 걸 양택택지학이라면은 집안의 가구나 소품, 일용 사용하는 물건들을 제자리에 배치하는 것을 가상학이라 하는 것입니다. 아직 저희 백산태백도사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를 꾹 눌러 주십시오. 먼저 첫 번째로 현관에서 들어서면서 마주 보이는 곳에 거울, 액자, 가족 사진을 걸어두지 마십시오. 현관은 복도 들어오고 흉도 들어오는 것입니다. 거울이나 액자는 유리로 되어 있어서 음기를 발산함으로 흉을 불러들이고 복을 쫓아내게 되고, 가족 사진은 직, 직충사를 맞아 가족 건강을 해쳐서 우환을 불러들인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집안의 수족관은 교제, 소통을 방해합니다. 재물운에는 좋은 방향, 가주의 본명궁에 맞는 곳에 두면 좋다 할 수 있으나 사람과 사람 간의 소통 교제에는 방해가 되어서 외로움과 고립을 초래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성교제를 원할 때는, 즉 며느리 보기, 사위 보기를 기다린다면 바로 치워야 할 것입니다. 수족관은 늘 버릴 수가 없으시거든 집의 중앙에서 감궁, 즉 북쪽으로 옮겨 놓으십시오. 그러면은 재물운에는 도움이 된다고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대리석 바닥이나 식탁의 유리는 음의 기운을 발산하여 가족의 활동성을 방해한다고 합니다. 식탁의 유리는 식탁보를 덮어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때 식탁보의 생각은 색상은 화려한 것을 피하고 은은한 것으로 하되 가주의 본명궁에 맞는 색, 즉 인성 비화되는 색을 선택하시면 더욱더 좋다 할 것입니다. 네 번째로 커튼이나 침대 커버는 화려한 색을 가급적 피하십시오. 화려한 색은 심신의 휴식을 방해합니다. 은은한 색, 단색을 선택하십시오. 가능하시면 이웃의 풍수지리사에게 상담하여 가주의 본명궁의 인성비화색을 택하시면 금상첨화로 더욱더 좋다고 할 것입니다. 저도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본명궁 찾는 법을 도표화하여 영상에 올리도록 어, 준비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집에 두면 안 되는 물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구독 누르는 것 안 잊으셨죠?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등 응원이 더 좋고 더 알찬 내용으로 보답하기 위한 힘의 원천이 되므로 부탁드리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집에 두면 복을 불러들이는 물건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복을 부르는 풍수 제이 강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